두께가 휴지심보다 좀 더 두꺼워? 이야, 재료명님 바텀으로 썩기에는 너무 아깝다. 진짜 너무 아깝다. 재료명님 탑으로 전향할 생각 없어요? 아니, 그 정도 사이즈면 바텀들이 환장하고 달라붙을 사이즈인데? 야, 대박이다, 대박. 재료명님. 재료명님, 20살 돼서 <laughs> 탑으로 전향하세요. 플리즈. <laughs> 제발. 안 돼. 탑으로 바꿔야 돼. 야, 17cm에, 아, 휴지심이 안 들어가? 대박. 아, 틸까님 좀 얇아요? 아니야, 그래도 길이가 길면은 바텀한테는 딱이야. 바텀한테 물어보면 100이면 100, 두꺼운 물건보다 긴 게 더 좋다고 할걸? 어, 이리나님 160? 한번 키 재봐요. 아니, 바텀 부족 국가라니. 누가 바텀 부족 국가래. <laughs> 탑 부족 국가지, 탑 부족 국가. 어, 재료형이 아프다고요? 뭐가 아파? 왜 아파? 어? 아, 그래? 부에님 기준에는 바텀 부족. 부에님, 왜 그래? 우리 바텀들한테는 탑을 할, 아, 번개할 때 탑 오빠 찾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? 쪽지 보내면은 저도 바텀입니다 하는 쪽지 받아봐. 얼마나 허무한가. 아무튼 재료명님, 그 바텀들도 여러 번 하다 보면 괜찮을 거야. 근데 바텀 하지 말고 제발 탑 하세요. 재료명님 같은 사이즈면은 탑을 해야 돼. 어? 군대 신검에서 좀 작게 나온다니? 무슨 소리야?